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 남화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이제 기본 동작을 하실 건데, 어, 비티에스 그 속옷춤에서 어, 도는 동작 있었잖아요. 하이라이트 동작 중에 삼 탄에서. 예. 그때 이제 연속 돌기 동작이 있는데 제가 그때 기본 동작을 따로따로 그냥 짚고 도는 동작을 설명, 설명을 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연속 돌기 동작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기로그님이 <laughs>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혹시 자리 이동 없이 제자리에서 계속 도는 법은 어떻게 하나요? <laughs> 이렇게 오셨어요. 예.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작을 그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자리에 서주시고 제가 이제 먼저 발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좀 어려워 하시는데 어, 왜 이렇게 무용수들이 뺑글뺑글 잘 도는데 되게 어지러워하지도 않고 좀 저렇게 천연덕스럽게 잘 돌지? 막 이러신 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막 그 부분에서 막 처음 보시는 분들은 막 아, 박수갈채도 주시고 하잖아요. 자, 그것을 제가 하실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뭐냐면 치마를 먼저 잡아주시고 발 먼저 따로 갈 건데, 자, 만약에 제, 저희가 지금 오른쪽으로 돌 거예요. 그러면은 오른쪽 발이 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축이라는 거는 무너지면 안 돼요. 약간 나무가 뿌리에 이렇게 바꾼 것처럼 특히 뒤꿈치가 이렇게 바닥에서 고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나사가 옆으로 이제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은 오른발이 먼저 이렇게 열어지고 그 다음에 왼발이 항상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안 흔들려야 될 발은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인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먼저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움직였죠? <laughs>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재빨리 오른발이 요만큼 나가면 왼발이 그대로 빨리 따라 붙어주고, 또 오른발이 이렇게 나가면 왼발이 빨리 따라 붙어주고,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턴은 이제 돌기 동작은 가장 중요한 게 시선이에요. 우리가 중심을 잡는, 균형 잡는 건 눈이기 때문에 시선이 그냥 몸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돌아가 버리면 저도 어지러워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을 보고 돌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딱 고정을 해서 몸은 돌아가는데 시선은 가장 마지막에, 근데 돌아오는 거는 발보다도 시선이 먼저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가끔 어떤 분들, 요즘 제가 이제 거북목이 많다고 했잖아요. 어, 그 스마트폰 어, 이런 영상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힘이 없는 부분이 돌면서 많이 빠져요. 어떻게? 하나, 둘. 이게 몸에 힘이 없는 부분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항상 잡아주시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턱을 항상 이렇게 당겨주셔야 돼요. 옆에서 봤을 때 얘가 자꾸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당겨주시고 귀를 천장 위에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쭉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저 오른쪽만 들었으니까 이번엔 왼쪽으로 <laughs> 한번 해볼게요. 왼쪽은 그러면 왼 뒤꿈치, 왼발 뒤꿈치가 최대한 고정을 해줘야 되고 그 왼발이 축으로 돼야 되면서 이제 왼발부터 먼저 이렇게 열릴 거예요. 자, 그러면 오른발이 열심히 따라가 주면 되는 거예요. 시선은 고정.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팔 동작 같이 들어갈 거예요. 저희 비티에스 소고춤, 아리랑 소고춤에서 팔이 지금 속어는 없지만 그대로 어, 속어 없는 채로 한번 팔 동작을 해볼게요. 어, 한국무용에서도 V 돌기 동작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 V 동작 하실 건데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어, 넓게 점점 정말 말 그대로 V, V, 알파벳 대문자 V를 그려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자꾸 어깨 때문에 이렇게 좁혀들어 주시면 안 되고 요렇게 어깨 넓혀주시고 어, 손이 옆에서 봤을 때 얼굴보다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얼굴보다 조금 더 팔이 앞으로 살짝 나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가시는 게 가장 예쁜 라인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때 비티에스 어, 작품에서 네 바퀴 V 도는 거 했었죠. 네 바퀴 요렇게 오른쪽으로 돌 거고 그 다음에 두 바퀴 어떻게 됐었죠? 그렇죠. <laughs> 오른손을 요렇게 약간 쟁반 받치듯이 살짝 요렇게 손목을 꺾어주시고 뒷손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왼손? 왼손은 살짝 엉덩이 그 꼬리뼈 쪽에다가 살짝 편안하게 요렇게 얹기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두 바퀴. V로 네 바퀴, 요렇게 두 바퀴. 시선은 그럼 어떻게 되죠? 시선은 V로 돌 때는 앞을 보고 돌 거고 그 다음에 오른손 위로 얹을 때에는 저는 오른쪽을 볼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을 보고 이렇게 돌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리 돌기에서 그 지금처럼 하나 하고 딱 앞에 정면을 계속해서 보는 고개를 이제 돌리면서 어, 계속 정면을 바라보는 거 말고 어, 계속해서 한 곳을 응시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요렇게 돌 건데 오른쪽을 보고 돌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계속 돌아가는 방법이 있어요. 자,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예. 좀 틀린 다른 점이 좀 보이시나요? 예. 지금은 제가 약간 오른쪽 팔목과 팔꿈치 사이를 보고 돌았어요. 계속해서 고개를 이렇게 척척척척 돌리는 게 아니고 그대로 쪽, 근데 이, 이 방법은 조금 어지럽긴 하지만, 예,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어, 약간 어지러울 수 있지만 이것도 가, 계속 연습을 좀 해주시면, 예, 조금 몸이 이렇게 적응을 하기 때문에 괜찮고요. 너무 간혹 어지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조금 속도를 좀 줄여주시고 최대한 자세를 바르게 하시는 거에 좀 집중하시면 훨씬, 어, 연속 돌기 동작이 예뻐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희 지금부터 휘모리에 맞춰서 한번 연속 동작 오른쪽 왼쪽 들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 약간 빙글빙글 도시죠? <laughs> 저도 살짝 돌아요. <laughs> 네, 요거는 예, 요렇게 계속해서 한국무용에서는 사실 이렇게 치마 크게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도는 그 멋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또 이렇게 참고해 주셔서 연습해 주시고, 예, 그렇게 해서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났다.